네 번째 교회 두아디라 교회에 저희들이 도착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가장 작은 도시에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주변을 보면 우리가 앞서 있었던 이즈미르나 이런 거에 비하면 작은 도시라고 느껴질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는 기능공, 숙련공들이 굉장히 많은 도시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블루칼라들의 도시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구리 세공이라든지 염색업이 발달했는데, 대표적인 예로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 말할 수 있는 바울이 빌립보에서 사역했을 때 만났던 루디아가 이곳 출신의 자주장사였다는 걸 봐도 이곳에는 상업이 발달한 여러 가지가 있었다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이 숙련공들이 길드에 가입을 해야 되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해서 이제 상인조합에 가입을 해야 어, 상업 활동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상황이 두아디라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딜레마였던 거예요. 길드에 가입을 하면 일설에 의하면 가입 조건이 로마 황제를 주로 고백하는 것이 가입 조건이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드의 조합 어떤 모임의 마지막 어, 행사는 뭐냐? 신전 행사. 이방 신들에게 뭐 제물을 바치고 그리고 음행도 있고 뒤풀이가 그렇게 되어지는 거죠. 길드의 조합에 가입을 하지 않고 이런 상업 행위를 하고 내 사업을 하고 한다는 것, 한마디로 왕따를 자처하는 것. 그런 속에서 살아남기가 참 어렵겠죠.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세벨이라고 대표되어지는, 표현되어지는 꽤나 교회 안에 영향력 있는 여성도가 있었던 거죠. 이 여성도로 인해서 교회는 이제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길로 접어들게 되는데, 주장이 뭐냐? 길드에 가입하기 위해서 황제 숭배는 괜찮다. 먹고 사는 문제니까 그게 뭐 큰 문제가 되느냐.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뭐 그렇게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보려고 하는 건데 주님이 뭐라고 하시겠느냐라는 이 주장에 설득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더 안타깝게도 지금은 없는 거죠. 돌기둥 하나 이렇게 제대로 남겨져 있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있게 되어지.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는 주님, 이 말씀을 우리에게 경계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